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손성훈입니다. 원인이 잘 드러나지 않고 오랜 기간 지속되는 어지러움, 무기력과 만성피로 등은 대부분 뇌신경계의 기능 저하로 인해 발생합니다. 뇌의 각성과 활력을 촉진하는 뇌간망상체의 기능이 저하되거나 뇌간망상체를 조절하는 시상하부의 기능 저하는 이러한 증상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특히 시상하부는 자율신경계와 뇌신경전달물질 및 내분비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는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데 스트레스에 취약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갑작스런 충격이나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시상하부의 기능 이상으로 인해 여러 신체적, 정신적 문제가 유발됩니다. 한의원에서는 이러한 증상의 근본 원인이 되는 뇌신경계의 기능을 회복하여 뇌가 스스로 육체적, 정신적 기능을 조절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치료는 부작용이 없고 치료를 중단하였을 때 증상이 다시 나빠지는 반동현상이 훨씬 적습니다. 한의원을 방문하시면 어지러움과 만성피로, 무기력 등의 원인과 심한 정도, 예후 등을 판단하기 위해 체질검사와 심리검사, 스트레스검사와 체성분검사, 평가척도검사와 뇌기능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이후 검사 결과에 따라 적합한 치료 방법과 치료기간이 결정됩니다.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진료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